한순간의 실수나 방심으로 인해 되돌릴 수 없는 피해를 입게 되는 화재 사고. 이 중에서도 특히 산업시설의 전기 화재는 매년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일순간에 날려버리는 화재의 위험. 사고를 해결하기보다 확실한 예방이 최선일 텐데요. 하지만 아직도 수많은 공공장소나 산업시설 현장에는 소화기나 스프링클러 정도의 화재 진압 장치가 대부분인 게 현실입니다.
누구도 원하지 않지만 누구나 당할 수 있는 위험 화재. 하지만 초기에 진압만 한다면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을 텐데요. 이 기술을 국내에서 최초로 개발한 곳을 찾았습니다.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이제는 초기 화재 진압도 지능형이다. 국내 유일 나노 기술을 이용해 초기 화재를 완벽하게 진화하는 자율형 소방 시스템을 개발한 지에프아이 네트워크스. 이곳은 지능형 화재 진압 시스템을 구현하는 방염 스티커와 페인트, 와이어 등 소방기기와 화재 감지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상당히 많은 소방 제품들이 있는 것 같은데 오늘 소개해 주실 제품은 어떤 거예요?
예, 에이에프씨라는 소방 스티커입니다. 어, 나노 기술을 이용해서 화재를 진압하는 소방 스티커가 되겠습니다.
들을수록 되게 신기한 <laughs> 제품인 것 같은데 제가 눈으로 확인해보지 않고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네.
어떤 제품이에요?
예, 바로 이 제품입니다.
스티커 형태로 만들어진 이 제품은 나노캡슐 기술로 개발된 온도 반응 물질이 산화되면서 가스가 분사되어 화재의 원인을 진압하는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나노 사이즈 작은 캡슐 속에 소화 가스들이 들어있거든요. 이게 특정 온도가 되면 분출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주위의 온도를, 화재를 진압하는 것이죠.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직접 화재 반응 실험을 해봤는데요.
여기 보실 함체는 우리가 흔히 건물에서 볼 수 있는 배전반이라는 것이거든요. 여기 전기들이 다 모여서 각 가정 내 분배를 하게 됩니다. 여기 이 배전반에서는 특히 스위치나 단락 부분에서 화재가 많이 나거든요.
네.
거기서 스파크가 일어나서 전기 화재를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그 전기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 에이에프씨 스티커를 쓰는데요.
그럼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해보실까요?
네.
누전이나 화재 위험이 있는 곳에 이렇게 스티커를 떼어 붙이기만 하면 되니까 누구라도 쉽게 사용이 가능하겠죠.
이게 불이 실제로 꺼질지 궁금해요.
예, 그래서 제가 화재를 내볼 겁니다. 그래서 정말 불을 끌 수 있는지 저희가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가 부착된 배전판에 실험을 위해 불을 붙이자 곧바로 가스가 나오면서 불꽃이 사그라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불을 끄기 위해 분출된 가스는 독성도 없고 내부에 유해물질이 남지 않아서 제품 개발 이후에 여러 산업 현장에 설치되어 있다는데요.
실제 저희 공장에 이제 스티커를 납품한 공장이 있는데 그 공장에서 실제 출근해서 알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너무 좋아하셨고 다시 재설치 주문이 들어오셔서 와서 저희들이 다시 재설치해드리고 사장님 공장장님이 너무 고맙다고 저희들한테 <laughs> 전화 온 적도 있습니다.
사람이 없을 때나 정전이 됐을 때에도 걱정 없이 화재 감지가 가능하고 기존의 소화기구에 비해 저렴하다는 장점까지 정말 똑소리 나는 지능형 제품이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화재 진압 스티커 어떠셨나요? 한번 붙이기만 하면 언제 어떤 상황에서든 화재 진압이 가능하고요. 또 불이 꺼진 뒤에도 유해물질 걱정은 전혀 없습니다. 게다가 오 년 동안이나 보증된다고 하니까 이만하면 화재 예방으로 딱이죠?